아니, 테이블 좀 이따 놓을게요. 네.
저 이거 정말 별거 없는데.
저희가 한번 보겠다 이런 멘트를 치면.
좀 뭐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드라이기, 저희는 K-pop 팬분들은 제일 싫어할 만한 거.
아.
가위는 이제 길이 자를 때 쓰는 가위인데 이제 이번에 카이도 머리를 잘랐고 라스베가스 석진이, 지민이도 이제 머리를 잘랐지만은 좀 짧게 잘라갖고 제일 많이 얘기를 듣는 게 K-pop 팬분들은 제일 싫어하는 게 요거 두 가지입니다.
네. 네. 네.
요거 박내주한테 저걸 뺏어라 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듣고요. 기계 다음으로 제일 많이 욕을 먹는 거 이렇게 두 개. 요거. 근데 없으면은 저한테는 큰일 나는 거. 알엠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항상 좀 짧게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좀 많이 사용했고요.
음, 그쵸. 항상 머리가 짧죠.
네.
어떤 현장이었는데 이렇게 출장까지 나가셨나요? 네.
어, 우선은 이번에 프랑크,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 K-pop Flex라는 이제 콘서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중에서 이제 엑소 카이가 또 이 회 공연을 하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같이 헤어 담당을 해갖고 갔다 오게 됐습니다.
Back it up, back it up. 서둘러 hit that line. 시간 아까워, 아까워.
안녕하세요. 저는 헤어스타일리스트 박내주라고 하고요. 이제 청담동 쪽에서 빗앤붓이라는 샵을 운영을 하고 있고 아이돌들, 배우분들 해갖고 좀 많은 셀럽들을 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샵에 오는 이제 아이돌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사이퍼라고 비씨가 제작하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드리핀 친구들, 드리핀, 그 다음에 여기는 NCT. 어, 저희가 이제 앨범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이제 순서대로 계속 하면서 이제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같이 작업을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엑소, 비티에스 이런 친구들의 각 앨범적인 부분도 많이 있었고요. 각 앨범이 날, 나올 때도 그렇고, 엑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으르렁 할 때 이제 교복 컨셉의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었고요.
네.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Permission to Dance를 할 때 그런 컨셉도 정말 괜찮았었고,
이번에 독일의 무대에서 또 카이 씨의 스타일링을 어떤 식으로 또 잡아주셨는지.
네네네. 카이 같은 경우에는 워낙 퍼포먼스가 강한 친구여가지고 좀 세팅을 이렇게 고정을 좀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가기 전에 머리도 좀, 장, 좀 머리를 많이 길렀었어요. 좀 스타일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그래갖고 오랜만에 또 무대고 그래갖고 좀 머리도 좀 깔끔하게 좀 자르고 그렇게 좀 정리를 하면서 좀 텍스처를 좀 많이 살릴 수 있게 하고 갔습니다.
무대 봐봐. 어떻게 고치고 싶어?
일단은 거기 바뀌잖아요, 형.
어.
바뀌니까 저는 좀 와일드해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뭐 엄청 뭐 긴 머리는 아니고 좀 약간 바람에도 흩날릴 수 있고, 예, 이게 뭔가 이게 여기 딱 꽁지머리로 이렇게 탁 하는 것보다 거기서 사는 사람처럼.
음. 음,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어.
머리 이거 멋있어. 앞머리 이렇게 내리니까 멋있는 것 같아. 내주 형은 성물이에요.
지금 엑소 얘기를 하니까 또 백현 씨하고 찍었던 유튜브 영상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네. 네네네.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찍게 되셨어요?
이렇게 엑소 멤버들하고는 제가 워낙 또 이렇게 좀 연습생 때부터 같이 하고 이래갖고 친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냥 밤에 한 새벽 한 두 시인가 갑자기 카톡이 온 거예요. 형, 나 갑자기 염색을 하고 싶다고 자기가. 그래갖고 아 그래? 근데 그 전에 제가 이제 어 한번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백현이한테 어 그러면 한번 같이 유튜브 찍을래? 그러니까 어 알았어 형 찍을게. 그러면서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찍게 됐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야, 난 근데 네가 이거를 딱 찍는다 그럴 때, 나, 나 손뜻 해준다 그래갖고 너무 고맙더라.
근데 뭐 안 해줄 리가 뭐가 있어.
응원을 몇 개를 받았어.
네.
야, 네가 지금까지 했던 머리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아쉬웠던 거.
마음에 들었던 거?
응.
난 솔직히 코코넛 머리 마음에 들었었는데.
아, 그래?
네.
야, 나 근데 그것 때문에 너 진짜 먹은 거 알지? 메이크업도 이런, 뭐였지 이거?
그 페이스 체인지.
어, 그것도 네가 아이- 근데 그러고 나서 되게 많이 따, 따라했던 거 알지?
맞아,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백모도 네 딱 아이디어로 한 거니까 나는 솔직히 그거 되게 이뻤어. 그리고 개인 거에서는 훨씬 낫다.
별로 안 좋았던 머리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사실 이렇게 아이돌에 직접 출연을 하는 일들이 사실 되게 흔한 경우는 아닌데 원장님 유튜브 콘텐츠를 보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 콘텐츠 안에 녹아난 느낌이 나요.
네. 네. 이렇게 저희 스태프들이 어떻게 보면 멤버들하고 좀 제 식구들보다도 더 지내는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좀 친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친해기도 좀 많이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어떻게 헤어 디자이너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네. 고등학교 때 좀 공부로서 제가 이제 상위권이 되기 힘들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어 나는 기술을 한번 배워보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이제 딱 세 가지를 생각을 했어요. 이제 자동차 정비, 요리, 이제 헤어 쪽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하다 보니까 어, 그 중에 제가 헤어를 선택을 하고 그냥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어, 벌써 몇 년 되신 건가요, 그럼?
지금 한 이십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어, 이 시간 동안 굉장히 얻은 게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네네. 이십 년 동안요?
네.
어, 우선은 제가 같이 이제 작업을 하는 친구들이 좀 저보다는 아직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들한테 받는 에너지라든가 이런 게 더 많아서 제가 좀, 어, 하는데 좀 그런 거에 대한 좀 힘을 좀, 힘이나 영감을 좀 많이 받는다는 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렇죠. 음, 그쵸.
아이돌 머리에 좀 특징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어, 제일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은 이제 앞머리 부분. 앞머리는 저희가 이제 항상 커트를 하고 나서 스타일링을 하게 되면은 어, 머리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일반 고객님들 같은 경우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길게 좀 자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보통은 이제 눈하고 눈썹 사이라고 보면은 어, 저희 아이돌 친구들 같은 경우는 머리를 자를 때 보통 약간 이렇게 눈에 살짝 걸리는 정도? 그래야지 항상 스타일링을 하기 때문에 아이돌 친구들도 그렇고 항상 뒷머리 볼륨이라든가 앞머리 위에를 좀 볼륨을 잘 살릴 수 있는 스타일로 커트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출근길에서는 이 정도까지는 안 하고요. 오히려 그냥 요 상태, 원래 이제 방금 전에 커트한 상태에서 가볍게 드라이를 한 정도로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무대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머리 자체가 너무 많이 움직이고 꺼지기 때문에 머리에다가 저희가 어, 풀칠을 한다 그래야 되나? 어, 볼륨이 좀 더, 더 많이 살아있고 그런 게 저희가 이런 제품을 발라가지고 미리 다 말리고 그 다음에 세팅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달빛 찬란한 밤 펼쳐진 별들의 불꽃놀이 좀 더 높이 날아가볼까.
우선은 이번에 이거 세훈이 이번에 디올 그거 컬렉션 촬영하는 거 있잖아.
네.
머리 밑작업 다 잡아두고 처음에 이제 전체적인 우리가 어떤 컨셉을 간다, 어떤 의상을 간다라는 게 나오면은 각자 시안을 좀 많이 찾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각자 시안을 찾은 거를 한 번을 다 취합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미팅이나 협의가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나 의상에서 좀 과하게 가면 헤어에서 좀 우리가 힘을 빼자라든가 그러다 보니까 좀 서로 합이 맞고 좀 커뮤니케이션 잘 되는 친구들하고 같이 작업을 좀 많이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케이팝이라고 하면은 노래로서 듣는 게 아니라 저한테는 그냥 제 인생에 있어서 저의 세계관이 됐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제일 많이 저희 스태프들한테 하는 얘기가 어, 특히 이쪽 그라운드에 있으면서 느끼는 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더라고요.
아, 네.
그냥 이제 하루하루가 어, 뭐 했지? 하다 보면서 보내면 한 달이 지나 있고 일 년이 지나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는 게 이게 되게 재밌고 좋지만 익사이팅하고 좋지만은 어떨 때 되면은 일 년 동안 딱 돌아, 되돌아보면은 어, 내가 과연 결과물적으로 내가 어떻게 성장을 했고 뭐 했지라는 거를 놓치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일을 해야지 본인이 그만큼의 업그레이드가 좀 되는 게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